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클로봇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1.29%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42,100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은 420만 주 가까이 터졌고, 오늘 장 초반에 올려쳤었는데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조금 출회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하락폭으로 좀 로봇 섹터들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휴림 로봇만 10%대 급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SK 인수설이 조금 찌라시처럼 좀 나와가지고 다시 한번 또 휴림 로봇만 이 부분 때문에 올라가는데, 휴림 로봇 측에서는 계속적으로 부인을 하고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이제 휴림 로봇이 다른 로봇 섹터 기업들에 대비해서 PER가 조금 낮아가지고 주가가 빠지지 않고 좀 잘 버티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오늘 발표 처리가 나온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카멜레온 V3.0 공개해가지고 physical AI 자율주행 상용화 속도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게 어저께 나온 거죠. 어저께 나왔는데 이 부분에 대한 아직까지 주가 반영은 세게 들어오고 있진 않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로봇 섹터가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는 정도 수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수급 상태가 더 중요하지, 실질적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부분에 대한 거가 상용화가 들어가는 시점, 그리고 그거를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을 반영 처리시키는 시점은 올해 하반기다 내년 상반기 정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거에 대한 multiple을 미리 땡겨오는 시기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상대적으로 PER가 고평가가 돼 있는 상태거나 아니면은 좀 저평가가 돼 있는 상태거나, 그리고 이 로봇 섹터의 value는 전체 시장하고 엮여가지고 평가를 하시면 안 됩니다. 섹터 내에서 이 종목이 조금 낮구나, 이 종목이 높구나라를 평가를 하시는 거지, 전체 시장 상황하고 비교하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PER가 4,500배입니다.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PER가 지금 2,000배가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런 기업들은 엄청난 고평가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내려쳐야 되는데 내려치지 않고 올라갔다가 이평선의 횡보선을 가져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평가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클로봇 같은 경우에 오늘 외국인 수급이 다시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매수가를 가져갔다가 단기 차익 매도 출회를 시키고요. 또다시 매수가를 가져갔다가 차익 매도를 출회시키고 또다시 담는, 전체적으로 뭐 매수세에 대해서 한 번에 쏠리는 것도 아니고 매도세에 대한 거가 또 한 번에 쏠리는 것도 아닌 그냥 비중 조절 정도에 대한 수급 처리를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지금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PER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적자폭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올해 지금 3분기 실적은 흑자가 나올 가능성이 꽤 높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대표 자체도 올해 하반기부터나 내년부터는 영업 그 매출액 부분이 500억까지도 찍을 수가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value 평가에 대한 거는 turnaround가 나오는 시점은 맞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에서도 보시면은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올해 최소 3,000대에서 만대 양산 목표를 하고 있고, 그리고 핑거 AI 같은 경우에도 연간 최대 12,000대까지 생산 가능한 규모를 늘리고 있는 상태에서 중국 측에서도 화웨이 같은 경우에는 휴머노이드 양산을 목표로 2025년도 72억 위안 규모의 단지 조성까지 들어간다라고 하고 있으면서 지금 하나 이슈성이 있습니다. 네이버가 다음 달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개를 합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이 다른 기업들을 좀 체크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로봇 섹터가 전체적으로 다 같이 움직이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개별 기업별로 움직이는 거는 지금 SK 같은 이런 휴림 로봇의 인수설, 그리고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 그쵸? 이런 부분에 의한 것만 개별적으로 움직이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수급 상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클로봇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하겠고, 전체적인 시장 상황하고 좀 연결을 시켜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로봇 섹터 개별적으로만 설명을 드려서는 이 모멘텀이 나오는 이유를 갖다가 잘 이해를 못해요. 그리고 여기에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나올지 아니면은 안 나올지 이 부분에 대한 것도 평가 처리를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지금은 전체적인 시장 상태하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지수는 여러분들 3700포인트를 돌파를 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3750포인트까지 찍고 올라갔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체감 지수는 그러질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코스피 소형주 부분은요, 실질적으로 많이 올라간 것 같질 않아요. 그쵸? 그리고 코스닥 쪽에 스몰, 여기도 계속 올려치긴 했지만 분명 뭐 올라가긴 했지만 그래도 차익 매도가 꽤 나온 것 같은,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게 맞나? 왜 코스피 지수는 3700포인트인데 왜 내 종목은 이렇게 안 올라간 것 같지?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외국인들의 순환매 장세 때문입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융자잔고 예탁자금이 지금 2021년도부터 해서 2025년도까지 최고치로 올라온 게 보이실 거예요. 융자잔고도 최고치까지 올라왔고요. 여기 보시면 코스피 쪽도 오늘 오전부터 또다시 올리고 있어요. 근데 오늘 들어가는 섹터가 어디죠? 여러분들? 보면은 2차전지 섹터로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요. 그래서 바닥권에 있었던 에코프로가 급상승을 시키면서 올라가고 있고요. 에코프로 BM도 그렇고 LNF까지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삼성 SDI도 올라가고요. 제가 그동안에 2차전지 섹터를 그렇게까지 가져가시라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결과적으로 외국인 수급이 주도하는 시장, 거기다가 외국인 수급이 이렇게 7거래일 연속으로 매수가를 들어왔었을 때 이게 오늘 빠져나간지만 이건 단기 차익 매도입니다. 급하게 뒤따라서 들어오는 기관, 그쵸? 근데 그 전에 그 신호를 보내줬었던 SK 하이닉스에서의 외국인들의 매도가, 주가를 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같은 경우도 결국에 매도가를 때리고 나갑니다. 자, 이것만 봐도 우리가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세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외국인들이 순환매 장세를 돌리는 섹터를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섹터를 알고 그 섹터에서 잠시 쉬어가는 종목들이나 단기 차익 매도가 나가는 종목들을 갖다가 먼저 선취매를 하는 투자를 가져가셔야 되는데, 지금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외국인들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오죠. 그쵸? 자, 그리고 기관들이 예탁자금이 높아서 그런지 이 개인들이 예탁자금이 높아서 그런지 기관 쪽에서 매도가를 때려도 개인들이 밀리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신용잔고 부분이 밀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이평선을 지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쵸? 똑같은 동일선상에서 지키고 있고요. 수급 처리만 들어오면 한 턴 치고 올라가려고 하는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를 충분히 출회를 시키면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여기에서부터 설명을 좀 제대로 드릴게요. 그럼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냐? 외국인들의 지금 선물 포지션은 롱 계약건이 18,900계약건까지 오늘 늘었습니다. 숏 계약건에 대한 계약건은 1,800계약건입니다. 결국에는 지수 자체를 4,000포인트를 찍을 거야 라는 걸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2차전지 섹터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2차전지 섹터 쫓아갈 겁니까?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지금 어저께 거의 20% 올랐고요. 오늘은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닥에서부터 50% 올랐는데 이걸 쫓아갈 건가요? 아니죠. 잠시 쉬어가는 종목이나 미래가치 부분을 땡겨올 수 있는 종목이나 valuation 상으로 봤었을 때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지금 그래서 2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들어가면서 또다시 수급이 들어가는 섹터가 어디냐? 여기 보시면 이 지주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두산, HD현대, HD 이녹스, LS, SK 지주사 쪽으로 수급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것만 봐도 어떤 식으로 순환매 장세가 돌아가는지를 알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봤었을 때 무조건적으로 외국인들이 지수를 올릴 때 어쨌든 숏 계약건에 대한 게 18,000 계약건이 있기 때문에 이거 청산을 당하면 안 됩니다. 청산을 당하면 지수 올려봤자 아무 쟤들한테 이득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순환매 장세를 돌리는 건데, 순환매를 돌리는 섹터는 명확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반도체고요. 두 번째는 2차전지고, 세 번째가 조선, 원전, 스테이블 코인, 로봇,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오 섹터입니다. 바이오 섹터는 안 올라간다라고 하지만 엊그저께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9% 올라간 걸 보면은 수급 상태에서 조금 조금씩 들어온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로봇 섹터는요, 지금 반도체하고 뭐 2차전지 올라가고 있고, 반도체는 SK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좀 올렸다가 조정서 들어가더라고요. 조선은 트럼프 대통령 이렇게 요번 달 말에 오는데 그때 분명히 올려칠 건데 로봇 섹터도 수급이 다시 한번 들어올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기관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만 매도를, 기관들만 매도를 해서는 개인 수급을 갖다가 눌러버릴 수가 없어요. 그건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이 외국인 따라잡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매수가 들어오면 매수가 들어가고, 매도가 나가면 매도가 나가고, 매수가 들어오면 매수가 들어오고, 매도가 나가면 매도가 나가고, 매수가 들어오면 또 매수가 들어오겠죠. 그러면은 기관들이 매도가를 때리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면 신용반대 매매가 일어나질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신용잔고가 다시 살아난다는 거거든요. 신용잔고가 살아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여러분들?
거래량이 터져버립니다. 거래량이 지금 상태에서도 420만 주 정도를 유지를 해주고 있는 클로봇이 거래량이 더 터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장대양봉으로 매물대선을 넘어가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이평선 부분을 지켜가면서 가져가시라는 거예요. 단기 차익 매도가 아무리 많이 나와도 이평선 구간에서 봤었을 때 여기 36,000원 구간이죠. 이 구간이 36,000원 구간을 터치했다가 또다시 올라가는 이 포지션을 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여기에서 상단 찍고 하단 찍었다가 또다시 상단 찍고 하단 찍었다가 상단 찍고 하단 찍었다가 하면서 매집선 형성하고 하단 찍었다가 올려치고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켰다가 또다시 상단 찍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윗꼬리 부분에서 밀렸을 때 여러분들께서 최하단권이 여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잡기를 시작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자, 여기에서 안 빠지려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클로봇이 많이 빠집니까? 안 빠지죠. 클로봇을 빠졌을 때 다들 담고 싶어 하는데 안 빠지는 이유가 뭘까요? OBV 수치가 엄청나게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면 핵심 물량 자체에서 주가가 빠지려고 할 때마다 바닥권에서부터 매수가를 잡아주는데 클로봇의 핵심 물량 자체는 여기 2만원 선에서부터 15,000원 사이 구간에 다 뭉쳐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일반적으로 OBV 수치가 올라올 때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빠졌을 때 횡보선을 가져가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가 매집 물량이 대부분 뭉쳐 있죠. 그럼 상단에서부터 하단으로 매수가를 잡아가면서 주가가 빠질 때마다 하단권을 막아주고 신용잔고가 올라올 때 장대 양봉을 올려치면서 여기 구간에 도착하면은 투매 현상이 나타나는 걸로 반복적인 패턴이 일어납니다. 근데 클로봇은 하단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를 따라잡기 투자하면서 주가가 빠질 때마다 받아 먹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가에 대한 하락폭이 제한적으로 막히게 되는 구간이거든요. 이게 왜 이럴까요? 기업 상태가 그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평가 처리를 하는 거고, 전체적인 로봇 산업 부분에 대한 게 평가 처리가 그 정도까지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전체적인 수급 상태로 봐서나 포지션적으로 봐서나 이 구간에서는 더 이상 주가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오늘처럼 이렇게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출회가 된다라고 해도 최소, 그러니까 최대죠. 최대로 40,070원에서부터 이 45,000원 사이 구간을 박스권으로 가져왔다가 매집선 형성을 시킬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지금 아랫꼬리에서 수급, 아랫꼬리에서 수급, 윗꼬리에서 단기 차익 매도. 왜 그러냐면 여기를 또 넘어가려고 하니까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나가지 않습니까? 동일선상에서. 그래서 여기서 매집선을 형성하다가 다시 또 이 로봇 섹터로 인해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고, 특히나가 다음 달 같은 경우는 네이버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발표할 때, 아니면은 하반기 때 이제 테슬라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양산을 할 때 삼성전자 부분에 대한 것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지금 하반기 때 로봇 부분에 대한 게 발표가 앞두고 있죠. 그때 스케줄에 맞춰가지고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에 수급이 이쪽으로 몰리면서 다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로봇 섹터를 이렇게 쭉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포지션이 비슷해요. 휘림로봇, 클린로봇, 유진로봇, 로보티즈, 로보스타, 엔젤로보틱스, 비슷하죠, 여러분들? 이게 왜 그럴까요? 전체 섹터를 갖다 다 같이 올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분봉상으로 좀 보도록 하면은, 자, 여기 이평선의 하단 구간에서부터 추세선이 나와요. 이렇게 세게 올라가도 추세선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 차익 매도 시켰다가 하방선에서 매집선 또 올려쳤다가 단기 차익 매도 시키고 또 하방선 매집선 올려쳤다가 단기 차익 매도, 이 구간까지 한 39,000원 구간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긴 한데, 제가 볼 때는 OBVC 이 정도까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 타점 부분 잡고 들어가도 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은 현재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부분을 좀 보고 적용을 시키는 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1조 400억 정도 돼요. 근데 클로봇도 이제 어쨌든 휴머노이드 부분에 관련돼 있는 기업인데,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지금 6조 원이 넘어가요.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을 보면은 매출액 부분만 보면 62억 정도 나오거든요. 영업이익 부분은 이제 40억 정도 turnaround가 나온다라고 하는데 연으로 했을 때 290억이에요, 매출액이. 자, 근데 클로봇 같은 경우에 지금 매출액이 334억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영업이익 측면에서 소프트웨어 기업이기 때문에 조금 덜 늦게 이제 적용 처리를 받는다라고 해도 소프트웨어 부분에 대한 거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연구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적자폭이 나온다라고 해도 어쨌든 매출액 부분에 대한 증가폭은 클로봇이 더 세요. 그러면 로보티즈도 한번 볼까요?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여기는 매출액 부분이 300억. 그러니까 지금 클로봇하고 비슷한 수준이잖아요. 그럼 로보티즈의 시가총액이 2조 5천억이에요. 그러니까 클로봇이 상대적으로 같은 섹터에 있는 다른 기업들보다도 value나 시총 반영을 적게 받고 있어요. 그럼 클로봇이 재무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러냐? 그렇지도 않을 거예요. 자, 보시면 외부 자금 조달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유동자산 부분에 대한 게 한 670억 정도 있고요. 현금성 자산이 한 37억 정도 있어요. 그러면 이 회사가 유동부채 부분이 한 120억 정도 되기 때문에 유동자산 대비해가지고 유동부채 부분이 20%도 안 되죠. 20%가 좀 넘나요? 20% 정도 되네요. 20%에서 한 25% 정도 되는데, 여기 보면은 영업이익 부분이 아직까지 turnaround가 안 나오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회사가 버틸 수 있는 유동자산 부분이나 외부 자금 조달을 충분히 할 수 있을 정도의 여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었을 때는 클로봇은 뭐 크게 악재가 없는 이상은 미래 발전성으로 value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희가 봤었을 때는 저는 그래도 수급상만으로도 한 5만원 선은 넘어갈 거라고 보고 있고, 이제 value 적용 처리를 제대로 받는다라고 하면은 한 2조 원까지는 찍어야 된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한 7만원 선까지는 저희가 끌고 가볼 만하다. 그래서 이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과 단기 차익 매도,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과 장기 차익 매도, 마지막으로 3파동 부분이 좀 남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종목명 이 한화오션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특히나가 여러분들 이거 올해 하반기 때랑 그리고 이번 달 말에 트럼프 대통령 방한 이후에 MRO 부분에 대한 거랑 LNG 150척에서부터 250척 수주권 들어오는 게 급격하게 일정이 빨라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2027년도까지 도크가 다 차있기 때문에 이거를 2028년도부터 제작 가능한 걸 받기 때문에 가격을 높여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영업이익률이 올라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V자 반등이 분명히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먼저 대응 처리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빠르게 다들 대응 처리를 좀 하시기 바라고요. 매수가 73,900원 구간, 총 비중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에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6일에서부터 10일 동안 가지고 갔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어쨌든 간에 뭐 외국인들이 지금 싹쓸이 매수를 로봇 섹터로 들어갔다가 조금 단기 차익 매도가 나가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 추세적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특히나가 뭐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오늘 또 이렇게 올리고 유진 로봇도 지금 1.6% 올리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키 맞추기 장세에 진행을 해야 될 거고, 그랬을 때 급등 나온 종목들을 단기 차익 매도를 했다라는 거는 어차피 다시 한번 또 상승폭이 일어났을 때 먼저 좀 올릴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비중 조절 처리를 굉장히 좀 명확하게 하고 있어요. 많이 담았다가 좀 덜고 많이 담았다가 덜고 하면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내일이랑 모레가 이제 휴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 물량들, 특히나 단타 트레이너들 같은 경우 일부분의 매도 물량 출회를 시키니까 너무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투매 던지지 마시고 이 수급을 오히려 받아가는 타이밍을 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포지션 부분은 잘 지켜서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클로봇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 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091에 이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